어? 라임아 뭐해? 점프.
나 점프 못한다고 기다려.
완전 쉽지?
이건 좀 쉽네.
<laughs> 오이를 짜?
<laughs>
의차? 의를 짜짜. 아! <laughs> 의를 짜짜. 아! <laughs> 신나는 라임 game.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 슬라이드를 한번 타볼게요.
안녕하세요. 나 내려갈래, 내려갈래.
슬라이드.
난 파란색. 파란색이 좋아, 파란색이 좋아.
같이 가. Oh yeah.
내가 먼저 간다. 내가 더 빠르게 가야지.
뭐야? 라임아 같이 가.
메롱, 내가 더 빠를 거지롱. 우와!
우와.
우!
우, 우, 우와.
여기가 어디야? 내가 더 빠르게 가야지.
뭐야? 라임아 같이 가.
메롱, 내가 더 빠를 거지롱. 우와! 우!
이야, 여기 같이 타고 가자.
그래.
타.
다.
우와, 신난다, 재밌다.
우와, 신난다.
왜 이렇게 느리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파랑이 너 지읒 누르고 있어?
뭘 눌러? 뭐야?
지읒.
가고 있어.
나도 하고 있지.
자, 짜잔.
우와, 되게 멋진 곳인데?
그러게.
와!
타, 타, 빨리. 오.
우와! 안돼, 파랑아. 우와! 안돼, 파랑아.
라임아 어딨어? 라임아 왔네.
가자.
가자. 라임아 뭐해?
<laughs> 야, 뭐야? 됐다. <laughs> 여기 뭐야?
짜라라짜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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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나 점프 못한다고 기다려.
점프.
나 점프 못한다고 기다려. 으이야. 오, 뭐야?
야, 옆으로 가면 돼. 옆으로 가서 이렇게 오면 돼. 완전 쉽지?
이건 좀 쉽네.
Nope.
우와!
<laughs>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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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야, 거기서 기다려. 안 그러면 방귀야. 으쌰, 으쌰, 으쌰.
자, 여기 오이자 또 있다. 오이자. 오이를 짜.
으쌰.
의차, 의를 짜짜. 아! <laughs> 의를 짜짜. 아! <laughs>
으쌰! 가자!
가자.
떨어진다.
가자, 라임아.
가자.
야, 이거 타고 가야 돼, 일로 와. <laughs>
<laughs> 파랑, 파랑, 너 안 떨어지겠지?
자, 요거 해야 돼. 자, 떡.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간다.
아, 파랑 기다리라고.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또 떨어졌다. 우와. 우! 우우!
나도 간다, 기다려. 아, 떨어진다.
노란 덕을 탔어요. 어우, 정신없어. 어디로?
앞에 가는 누군가가 보이는데?
나다.
파랑 기다려, 단비야.
이거 타자.
어디 갔어?
뭐야? 나 물에 빠져 죽는 줄 알았다. 자, 가자. 타, 타, 타.
아, 뭐야? 파랑!
야, 우리 그냥 가야 되나 봐.
왜?
이 돈 주고 사야 돼, 보트를.
엥.
자, 우리 가자, 그냥.
가자.
나는 물 위로 가야지.
아, 잠깐만, 파랑! 나 못 가겠어. 어디가 어디야? 파랑 어디 있는데? 저기 있네. 나 발자국 치는 거 보이지?
<laughs>
<laughs> 됐다.
가자.
야, 뭐야?
물에 빠졌다, 라임이가. 물에 빠졌다.
구출해줘!
나도 빠졌다.
아, 구출해줘, 구출해줘!
구출, 나도 빠졌다. 와, 여기는 진짜 엄청 큰 운하 같아.
파랑이다!
왜?
네가 물 타고 나 떨어졌잖아!
그래? 어디 갔지? 라임이 없어졌다. 물 색깔이 내 색깔이랑 똑같아.
이거,
자, 짜라짜, 체크포인트.
기다려!
자, 야, 지금까지 탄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어? 수영한 거?
아니,
<laughs> 자, 이거 점프 맵인가? 점프, 점프, 점프. 자, 떨어지는 거야.
뭐지? 떨어지라는 건가 봐.
번지 점. 뭐야, 쟤. 아!
피자스피너야!
아!
피자스피너야! 우, 이쪽으로 쏘.
자, 빨리 우주선 타자. 이야, 너 우주선 좋은 거 탔다. 나도 타야지.
아!
야야, 야야.
<laughs> 파랑!
<laughs> 랄랄라.
나 단비야.
<laughs> 야, 쟤 또 떨어졌다. 오, 우주인도 떨어졌다. 나는 날아간다. 우주 높이 저 멀리 링링링링링링링을 통과해서요. 멋지게 날고 있는 파랑 나라요. 멋지게 파랑 나라 날고 있지요. 다 왔다. 뭐야. 오, 야, 안 돼!
뭐야, 다 안 돼. 여기 와 있어. 어디 있어? 빨리 와.
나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 네가 안 보여.
나 헬기 있는 데 있지롱.
헬기라니. 계속 돌고 있네. 뭐야?
엄청 빨리 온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난데.
저러다 부딪히겠어. 야, 이제 여기서 요거 타고 가야지. 일로 와.
아,
출발. 내가 먼저 갈게.
야!
라임이 뒤에 따라온다.
이야, 바람이는.
<laughs> 내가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릴걸?
흥, 다 들리거든?
어떻게 알았지? 라임이는 무서워갖고 지금 여기 높아갖고 무서워할 거야.
아니거든?
자, 롤러코스터가, 앞에 무슨 이상한 데가 나왔어요. 와, 많이 따라왔다. 라임이 멈췄다. 기회다. <laughs> 도망가자.
아, 왜 안 가, 이거?
<laughs> 안 돼. 저 뭔가 우주 같은 별이 딱 보이고 있어요, 지금.
앞으로 안 가.
왜 안 가지?
안 가, 아예.
야, 나 떨어졌어.
나도 점프했어. 와!
어? 야, 난 걸어서 절로 들어갈 거야.
파랑 기다려, 아니야, 단계야.
쭈루쭈쭈쭈쭈.
파랑 기다려, 기다려. 파랑, 나 거의 다 왔어.
타.
됐다. 어? 엥?
자, 나도 간다.
엥? 파랑은 왜 그렇게 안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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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건 진짜 막 내가 운전하는 차야.
파랑, 어딨어? 파랑,
이야, 엄청 빨라요.
파랑.
뭐야, 빨리 가자.
나 먼저 간다.
부르르르르릉.
으아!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 오, 오!
체크포인트. 너 여기야?
아니?
자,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 볼게요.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이게 무지개 다리.
엄청 높아. 무지개 다리. 거진 다 왔고요.
파랑아, 파랑.
도착. 자, 여기 끝인가? 여기가 끝인가 봐.
거기는 내가 시작한 곳이야. 내가 그쪽에 있었던 곳이야.
뭐야.
그쪽으로 가면 내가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라임아, 이거 처음 같아, 느낌이.
아니야, 아니야. 이 무지개를 보면은
Fidget spinner를 들고.
왔다! 파랑아!
아, 라임이 여기 있었어. 이야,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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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가, 반가. 이쪽으로 가면 돼.
여기 맞잖아. 아까 오리 탔던 데잖아. 나 한 바퀴 돌고 왔어. 그럼.
난 한 바퀴 더 돌 거야.
라임아 엄청 빨리 간다 너.
너도 이제 곧 빨라질 거야. 아이고. 이제는 내가 더 빠르다.
자,
와, 나 너무 어지러워. 난 빙글빙글 돌고 난리 났어. 우와.
오리를 타고 꽥꽥거리면서 가고 있어요. 꽥꽥 꽥꽥. 자, 요렇게 오늘은 라임이랑 같이, 라임아 뭐해? <laughs> 라임이랑 같이 인사하려고 그러는데 저기서 지금 물속에서 지금 뭐 벽을 향해서 막 달려고 있어요. 저 이상한 고기 보이나요, 여러분?
저기 봐요. 라임 고기.
진짜.
여기 라임 고기 있죠? 라임 고기가 일로 오고 있습니다. 라임 고기를 잡아서, 야, 머리를 밟아줄까? 머리를 밟아라. 밟아, 밟아, 밟아.
뒤에 뭐가 있는데?
자, 여러분, 요렇게 오늘은 라임이랑 같이 신나게 슬라이드를 타봤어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재밌는 놀이로 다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어우, 야야야, 어우, 야.